어. 그런 괴물들을 동원해도 필투오버를 상대로 절대 못 이겨. 사람들이 죽어나갈 거다. 뭘 위해서지? 자존심? 한때 넌 충분히 존중받았어. 레인즈 전체가 그랬지. 넌 그걸로 부족했고 그때 너한테 한 짓, 나 자신도 용서하지 못했어. 내 형제였으니까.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. 네가 한 짓을 봐. 벤조나 저 애들이나 윗동네와 싸우려고 넌 우리의 근본까지 파괴하려고 들고 있잖아. 이런 식으로는 안 돼. 모르겠어? 원한다면 날 죽여. 다만 부탁이다. 레인즈만은 건드리지 마. 지금의 난 그때와는 다른 사람이야.